안녕 여러분, 이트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소울오브레전드 라는 게임인데요. 이거 약간 뭐랄까, 뭐지? 그 롤인가 스타인가 그거랑 비슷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오랜만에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멀티를 하려면요 매우 귀찮기 때문에 저는 싱글로 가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더럽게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누르시고 영웅 스킨을 고르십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얘밖에 없어가지고요. 그럼 저는 싼 걸로 부활 회복하겠습니다. 전투 준비를 하시면요, 이렇게 <laughs> 나랑 똑같은, 제 이름은 미쿠입니다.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거 저희 언니랑 되게 많이 하는 건데요. 이거는요, 제가 이렇게 딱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터치를 움직이는 겁니다. 얘 이 작은 애 보이시나요? 얘 제가 지금 터치하고 있는 애. 얘네가 바로 쪼무레기고요. 얘는 조금 강력한 쪼무레기입니다. 이거는 첫 번째 회복, 이건 첫 번째 보호탑이고요. 이거는 본진입니다. 이렇게. 먼저 저는 전기, 이게 전기거든요. 어떻게 쓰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걸 쫙 누르시면 전기가 생성됩니다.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걸 하셔서요, 요놈한테 이렇게 쫙 뿌려줘 봅시다. 그러면 얘가 이걸 맞고 쓰러집니다. 쟤가 적팀의 영웅인데요. 쟤를 죽여야 돼요. 얘 가까이 가가지고요. 미니민 짠기! 근데 저 자식이 안 닿았어요. 그러면 망하는 거죠. 에일린을 공격하라! 제가 지금 위험하잖아요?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렇게 도망을 가셔야 해요. 도망을 안 가면 제가 최소 사망이기 때문에 가셔야 해요. 여기 있는 귀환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주 멋진 원이 생기면서 앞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여기서 바로 회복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일단 전기가 더 세다고 느끼기 때문에 전기를 제일 먼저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텔레포트는요 되게 좋아요. 빨리 이동할 수 있는데 씹히기가 아주 쉬운 거이기도 하죠. 저기 보이시나요? 쟤가 지금, 쟤도 도망갔다 지금 오는 거거든요. 제가 저희 애들 도와줘야겠죠? 그러면 이 자식을 부아! 멋있죠? 하하하. 내가 원래 좀 멋있어. 난 저 새끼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서 저 새끼를 꼭 죽이고. 죽어라! 해요! 젠장 못 죽였어요. 난 도망을 가야겠죠?
일단 애들 도와줍시다. 우리들이 지나가면 되니까. 그럼 난 또 귀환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아이템을 살 수 있는 법이 있는데요. 아이템을 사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본진에 가시면 여기 할아버지가 한 분 계세요. 여기서 하다 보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사면요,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걸 살 거예요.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더 빨리 애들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고정 카메라는 얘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옮길 수가 없어서 매우 불편합니다. 이제 이 새끼들을 다 죽여버려야겠죠. 포탈 따위 다 쓸어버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거를 잘 쓸어주고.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제 meteor를 날려봐야 하는데요. 자, 이 새끼들 먼저 처리를 해야 된다. 내 쪼무에게 구하러 와줬어. 예. 너희들도 죽어라. Meteor! 야! 진짜 더럽게 약하네. 죽어. 이제 내가 다 찼죠. 이 새끼를 죽여봅시다. 미니미니 짠기! 아씨. 제가 훨씬 약해요. 저 새끼 죽을 수 있는데. 난 또 귀환할 겁니다. 이 쪼무레기들이 알아서 잘 해주겠지. 귀환. 이제 제가 슬슬 텔레포트를 올리기 시작할 겁니다. 아, 빨리 와라, 이 느린 뭐야. 받아라, 나의 아름다운 공격을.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제가 더 강해지고 있어요. 강해지면요. 좋아요. 받아라! Fire in the hole! 이제 저 새끼를 죽여보도록 할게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죽여볼게요. 이제 여기로 meteor를 날려주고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딜 튀어, 어딜 튀어. 넌 죽어야 돼. 넌 죽어야 마땅해. 아, 근데 제가 죽을 것 같죠? 안 돼!
적에게
아, 내가 맨 처음으로 제압당했어. 이러면 지는데. 안 돼, 안 돼. 이렇게 제압되면 안 돼! 마스터 소울! 왜 이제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스터 소울은 안 돼. 진짜 안 돼. 아, 부활! Master Soul, Master Soul, Master Soul. 이 마스터 소울은요, 엄청 강력한 강아지를 소환해내는 건데요. 와, 진짜 마스터 소울만큼 진짜 양보해줄 수가 없어. 10초 안에 마스터 소울이 생성됩니다. 아, 이제 얘네를 막아줘야 돼요.
기다립니다. 마스터 소드. 마스터 소드 생성되면 이렇게 계속 때려요. 이제 내가 때려야 돼. 이 마스터 소드를 내가 가지겠어. 내 거야. 아무도 탐낼 수 없어. 마스터 소드는 제 겁니다.
거대한 소환수를 생성하였습니다.
거대 소환수를 생성하였다고 쓰죠. 으아, 까더라. 난 거대 소환수도 생성한 몸이야. 꺼져, 대일린. 거대 소환수는 내 거야. 와라, 나의 멍멍아. 멍멍아, 어서 오렴. 엄마한테 오렴. 받아라, 미니미니 짠기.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보았느냐, 나의 엄청난 능력을. 회복. 소환수 온다, 소환수 온다, 소환수 온다, 소환수 온다. 죽어, 에일린. 어딜 튀어, 이 새끼들아, 꺼져. 아씨, 내가 죽게 생겼네. 이제 내 소환수가 와. 아, 가라. 난 우리 아기만 믿고 귀환할게. 이렇게 그냥 합니다. 이제 회복을 하겠죠. 아저씨한테 뭔가 살만한 게 있나 봅시다. 마법서를 구입하면 되겠네. 가자, 아가야. 내가 저 새끼한테 제압을 당했다는 게 너무 속상해서 저 새끼를 죽이러 가야겠어요. 저년만 공격해. 가라, 나의 소환수.
적 포탑을 파괴.
포탑이 파괴됐죠? 이제 또 거대 운석을 부아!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따라 들어갑니다. 저 새끼를 절대 살려보내서는 안 돼요.
적 영웅을 제압하였습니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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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아름답게 사라집니다. 이제 제가 저기를 거의 바로 부신 거예요. 거대 소환수나 구경합시다. 잘해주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제 애기가 죽었습니다. 근데요, 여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요, 이 새끼를 때리면 돼요. 이 새끼는 절 못 때려요. 미니미니 짠기! 네. 좀 더 멀리서 때려주시면 돼요.
받아라, Fire in the hole. 미니미니 짠기. 근데 얘한테 맞아도 별로 안 아파요. 이렇게 해서요, 경험치를 자꾸 쌓아주시면 돼요. 피가 너무 없네. 들어와라! 나도! 튀어 어디가? 나는 쪼무레기들만 믿고 귀환을 합니다. 아씨, 빨리 거대 소환수. 그리고 재빨리 내 쪼무레기들을 도와주러 가야 돼. 야, 이 미친놈들아, 어디로 오는 거야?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오는 것이더냐? 꺼져라, 야! 이럴 때는 주최자를 먼저 죽여야 해. 마스터 소울 내 거야. 에일린, 너 꺼져.
적 영웅을 제압하였습니다.
에일린을 죽였습니다.
영웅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두 번 죽였죠? 10초 안에 마스터 소울이 생성돼야 내가 이거 받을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완벽해. 이거는 완벽해. 완벽한 작전이죠. 마스터 소울이 생성됐습니다. 제가 때리겠습니다. 이거를. 마스터 소울을 때리면요, 아까 그 커다란 개가 더욱 강해지거든요. 야, 둘이야. 마스터 소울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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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거대한 소환수를 생성하였습니다.
헤헤헤. 이제 아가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뿅. 가끔씩 레벨업인가? 그런 거 하면요, 줘요. 그런 거. 받아라, 에일린. 또 다른다. 넌 이제 죽었어. 거대 소환수 오고 있거든?
더욱 강해졌 적에게 제압당했습니다.
아. 가라, 멍멍아. 이 엄마가 죽었으면 네가 복수를 해주렴. 가라, 우리 멍멍이. 가라, 우리 멍멍이. 엄마가 보는 눈앞에서 저 남은 본진을 부셔주겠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달려라, 달려라, 멍멍이. 열심히 달려라, 멍멍이. 에일린 부셔버리고 다들 죽여버려라. 본진도 부시고 어디도 부시고 포탑도 부시고 사람도 부시고 가자! 헤헤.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멍멍이. 뭔데 벌써 피프 만달았냐. 야, 에일린 너 뒤질래? 야, 에일린만 때려, 에일린만. 이 미친놈이.
영웅을 제압하였습니다.
여긴 내가 처리한다. 너흰 이걸 부셔라. 아, 저 미친 자들아, 진짜. 우리 애기를 죽이려 하고 있어. 아, 이겼다!
전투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빠. 이러면 제가 이긴 겁니다. 우, 이겼다! 우! 이겼습니다. 근데 싱글은 되게 하기 쉬워요. 계속 이기다 보면 이거 진짜 어렵던데. 그리고 이 외에도 이렇게 돈을 모으시면요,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트였습니다.